저 멀리 외로이 떠있는 섬 하나. 영도는 말 그대로 섬인데요. 그러나 사람들은 간혹 영도가 섬이라는 사실을 잊고 살아가기도 하는데, 이는 바로 섬과 육지를 잇는 다리 때문입니다. 그중 영도다리는 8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부산 시민들과 함께 울고 웃었던 매우 특별한 다리인데요. 한국전쟁 시절의 아픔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도 이곳 영도다리에 오면 옛 추억에 빠져들곤 하는데요. 과거 다리 한가운데가 들어올려지던 풍경이 지금도 눈에 선하다고 하십니다. 시민들의 간절한 바람으로 영도다리는 옛 모습 그대로 복원되었는데요. 도개도 매일 한 차례씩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기하고 진기한 이 장면을 놓칠세라 사람들은 연신 셔터를 눌러대느라 바쁜데요. 15분간의 짧은 도개가 끝나면 영도다리는 다시 차량들이 지배합니다. 섬의 끝자락, 영도의 랜드마크 태종대. 전국적으로 이름을 떨치고 있는 관광명소답게 평소에도 많은 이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태종대는 태종 무열왕이 빼어난 해안 절경에 심취해 활을 쏘며 즐긴 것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예부터 명성이 자자했던 곳이니만큼 이곳의 자연경관은 그야말로 일품인데요.
울창한 나무 그늘 아래 잠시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절로 힐링이 되는 기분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 태종대 자체가 바다 끝으로서 볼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 해운대나 또는 거제도 또 멀리는 대마도까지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 찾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사람은 누구나 다 바다를 좋아하죠. 그래서 바다에서 제일 가깝게 볼 수 있는 곳이 이곳이고, 또 자갈마당에서 또 바다를 발을 담그고 명상에 또 잠길 곳도 이곳이기 때문에 매력은 굉장히 좋죠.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3시 30분 출발하는 다누비
무작정 발길 닿는 대로 걸어도 좋지만 이곳의 명물, 다누비 열차를 이용하면 좀 더 편히 태종대를 한 바퀴 둘러볼 수 있습니다.
下一站是구명사는 1965년 해양작전도로 개설 시 순직한 공군 공병단 장병 4사람의 영령을
열차 밖으로 펼쳐지는 멋진 풍경에 감탄이 절로 나오는데요. 나무 사이사이로 쪽빛 바다가 연신 펼쳐집니다. 그렇게 열차를 타고 도착한 이곳은 전망대. 그림 같은 태종대의 풍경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곳이라 태종대에 왔다면 반드시 들르는 필수 코스이기도 합니다. 저 멀리 수평선이 아스라이 바라보이는 이곳. 그러나 망망대해의 절경이 누군가에게는 삶의 고통과 비극을 끝내는 장소이기도 했는데요. 이곳은 원래 자살바위가 있었던 곳으로 많은 이들이 아래로 몸을 던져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 자리에 서 있는 모자상이 막다른 곳에 이른 당신을 끌어안아줍니다.
영도가 시배지인 조내기 고구마. 이곳에선 청학동에서 수확한 조내기 고구마를 이용해 부산의 대표빵을 만들고 있는데요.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 파이들. 모두 조내기 고구마로 만든 빵이라고 합니다. 주방에선 빵 만드는 손길이 분주한데요. 조내기 빵은 반죽 안에 조내기 고구마 소를 넣고 구워낸 빵입니다. 다른 지역의 유명 빵과 달리 엿이나 설탕을 넣지 않아 인공적인 단맛이 없고 오로지 조내기 고구마의 달달함으로만 승부한 것이 특징입니다.
처음에는 고구마를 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고구마는 웰빙 쪽으로 가는 게 낫겠다. 그래서 제가 만들 때 이제 설탕이 안 들어가는 제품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했는데 지금 한 1년 정도 됐는데 방송도 한 몇 군데 나오고 나름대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이 빵을 가지고 대한민국 최고의 빵, 웰빙 빵, 뭐 경주빵처럼 동해꿀빵처럼 이런 훌륭한 빵을 부산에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저 꿈은 이 빵이 부산에 오면은 조내기 빵, 경주에 오면 경주빵 찾듯이 나는 그런 빵을 만드는 게 저 꿈입니다.
1700년대 중반 우리나라에 최초로 들어와 영도에서 재배되기 시작한 조내기 고구마가 지역의 오랜 동네 빵집에서 의미 있는 먹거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Take it easy, my friend. Grab the chance while you can. It's time for us to move on. Let the world sing you a song. Take it easy, my friend. Wipe the tears from your eyes. There's some magic in the air tonight. High in the lavender sky, you.
특별 MC와 함께한 오감도, 둘이서 산복도로를 완전 정복하라.
아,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산복도로?
산복도로는 저 위쪽인 것 같은데.
어디 저기 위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16시 20분까지 운행을 하며 7일차 멋진 경관과 함께
코스 팸플릿부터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일단 정류장이 1번이잖아요.
어르신들이 직접 내린 핸드드립
네.
까꼬마.
커피를 음미할 수 있습니다.
어. 아, 지금 여기 말 나오는 것도 까꼬막인 것 같아요.
산복도로에서 숙박을 체험할 수 있는 있습니다.
나 여기 가보고 싶어요. 여기 가요. 까꼬막.
응, 까꼬마.
유치원의 우체통 엽서를 붙일 수 있는 이벤트와 작은
근데 혹시 몇 살 되세요?
네?
전시회도 감상할 수 있는
몇 살?
나이요?
공간입니다.
몇 살이시?
저 35살.
아, 오빠!
장기려 기념관,
<laughs>
<laughs> 아, 몇 살?
충전소, 168 계단, 김민구 전망대
아니, 그냥 저보다 많아요.
아, 그래요?
등 산복도로.
네, 오빠시네요.
두 사람이 조금씩 가까워지는 동안 관광객들을 가득 실은 버스는 굽이굽이 산복도로를 따라 달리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숨이 턱 막힐 정도로 까마득한 168계단. 산복도로 주민들의 고단한 삶을 느낄 수 있는 대표적인 장소입니다.
아, 그게 아니죠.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근데 나도 좀 그렇다.
근데
90도예요, 여기?
경사가 진짜 높은데. 뭐 어쩔 수 없지. 왔는데, 그래도.
아버님, 거기 힘들어요, 올라가는 거? 아, 본인이 직접 올라가 봐야 돼요?
아, 올라가 봐야 돼.
딴 데로 올라가 볼까요?
일단 올라가 보자. 근데 아무래도 계단이 168개 있어서 168 계단은 맞겠지?
그렇겠죠. 아, 세고 올라올 걸, 밑에서부터. 오빠 다시 갔다 올래요?
아, 맞네. 아, 근데 아마 맞을 거야. 아마 맞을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이는 부산항에서 산복도로로 올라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아, 드디어!
여기
168!
168 베이비.
베이비! <laughs> 오빠, 근데 이거 계단 올라왔더니 배고파요. 나 지금 어지럽고 다리 후들거리고 못 가겠어요, 이제.
밥 뭐 먹고 싶은데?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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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 어디 있지?
밥 먹을 데 있어요, 여기? 에?
아까 올라오실 때 입구에 식당이 하나 있어요.
네.
어디 있고요?
그 계단 입구요.
네?
아, 그럼 왜 진작 얘기를 안 해주는데요?
아, 진짜.
진짜 그 식당 있다고 얘기를 해줬으면 우리 먹고 올라왔잖아, 그러면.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너무하네.
아, 나 진짜.
아, 근데 나 진짜 다리가 후들후들거렸어요. 아니, 이거 우리 바로 여기 앞에서 이렇게 왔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왔는데 왜 우리가 이걸 못 본대?
이걸 못 봤다고?
와, 미치.
배고프다, 빨리. 맛있는 거 판다.
일단 들어가자. 가자.
168계단 바로 옆에 있는 이곳은 도시락과 시락국을 판다 해서 168 도시락국이라고 하는데요. 손님들도 나이 지긋한 분들이 많지만 일하는 분들 역시 60세 이상의 어르신들입니다. 이곳의 주테마는 다름 아닌 추억. 그래서 메뉴 또한 그때 그 시절의 것인데요. 그래서인지 이곳에 오면 누구나 옛 생각에 빠져듭니다.
이게 추억의 도시락이잖아요.
예.
우리 같은 젊은 세대들은 그러니까 잘 모르잖아요.
모르지. 예.
맞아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도 많이 와서 한번 체험 삼아 먹어보기도 많이 합니까?
예. 학생들도 오고 서울에서도 학생들 와가지고 먹어보고 맛있다
음.
아,
하고 그래 가고. 예, 옛날에 우리는 도시락을 이렇게 싸가가서 전 옛날에는 이 난로가 없었거든. 그러니까
예.
아,
솥방을 주고 와가지고 불을 떼갖고 거기다가 도시락을 데워가 먹었거든.
네. 어머, 진짜요?
예.
아,
할머니 얘기 들으니까 재밌네요.
<laughs>
예.
천마산을 따라 오밀조밀 들어선 집들. 파스텔 톤의 주택들이 파란 하늘 아래 장관을 이루는데요. 그래서 얻은 별명은 한국의 마추픽추 혹은 산토리니. 최근 감천문화마을은 그 이름답게 문화예술의 향기가 있는 곳으로 탈바꿈했는데요. 마을을 찾는 관광객들이 크게 늘면서 오래된 마을에 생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진짜 좀 사진을 찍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빠, 그죠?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갑시다. 그 물고기 모양 책갈피예요.
어.
이것도 감천문화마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아. 어, 괜찮다.
사줘요?
어, 사줄게.
아, 진짜?
어린 왕자와의 사진도 필수겠죠?
오빠, 걷다 보니까 배고프지 않아요?
어. 배 약간 고픈데?
그죠?
어.
여기 되게 유명한 데 있다 그랬거든요. 저거, 맞아, 맞아. 저기 영국 깃발 찾으면 된다 그랬어.
어.
저기 유명하다는데 우리 저기 가서 뭐 좀 먹고 가면 안 돼요?
그래, 뭐, 가보자. 사줄게, 내. 씨. 가자. 아이고.
두 사람이 서둘러 들어간 곳은 브런치로 인기 있는 작은 레스토랑. 젊은 사장님이 영국 어학연수 시절 현지에서 배워온 영국 음식을 선보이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가게에서 내놓고 있는 모든 음식은 전부 직접 만든다고 합니다.
응.
여기에서 우리 이렇게 왔으니까. 야, 여기구나, 여기구나.
아, 여기 표시해놨네.
16번 이건 뭐지? 향.
향수.
시간이 모자라네, 지금.
그러니까.
못 지나볼 게 많네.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은 거.
음.
코스 짜기에 여념이 없던 그때
음.
오, 맛있겠다.
오.
우와.
먹기 전 인증샷은 필수겠죠?
감사합니다.
맛있게 안 잘리고 다 부서지는 거 같노.
감천문화마을에서 즐기는 영국 음식, 과연 그 맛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맛있어.
네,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네.
서구 아미동 19번지 일대. 이곳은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인들의 공동묘지가 있던 곳인데요. 이 마을이 본격적으로 형성된 건 한국전쟁 이후입니다. 피란민들이 대거 몰려들면서 집을 지을 터가 없자 사람들은 공동묘지에 대한 두려움을 느낄 새도 없이 묘지 위에 집을 짓기 시작했는데요. 경사진 땅 위에 비석을 뽑아 기초로 사용하고 상석과 비석을 쌓아서 계단도 만들었습니다.
이 골목길도 운치 있네, 그래도.
어, 잠깐만, 오빠, 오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봐봐, 한자도 적혀 있어요.
어?
그죠?
야, 얘도 비석 있잖아.
이거 지금 이거? 아, 이 네모 반듯한 돌?
이게
여기는 근데 글자는 안 적혀 있네.
아니다, 일반 돌은 집 지을 때 이렇게 사용 안 해.
네. 아, 그리고 옆에 이런 거랑은 좀 다르기는 하네.
그렇지.
오빠, 오빠, 여기 위에 뭐 적혀 있어요.
약간,
이거 보면 되겠다.
어?
보자. 그 당시에 좀 슬픈 현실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곳이구나.
그렇지.
그죠? 비석이랑 상석을 축대로 쌓았대. 그러니까 이게 뭐 상석이나 이런 거겠다.
그렇지.
그죠?
아, 이 동네는 좀 아픔이나 슬픔이 좀 많은 그런 동네구나.
아, 그러네요.
이 위에 글자 다 써져 있잖아. 아이고, 참.
I dream out loud. The colors everywhere. I feel the love and wonder in the air. Blue sky reflecting the daylight. Purple to wake up the sunshine. Yellow, strawberry, cherry. Life is sweeter than candy in every shade and hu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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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t's magic. The world in
최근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국제시장. 한때 우리나라에서 거래 규모가 가장 큰 시장이었던 이곳은 그 명성 그대로 지금도 많은 이들이 즐겨 찾는 명소인데요. 국제시장은 해방 무렵 일본에서 귀국한 동포들이 챙겨온 물품과 전시 물자가 한꺼번에 쏟아지면서 형성됐습니다. 외국 물건 등 없는 게 없을 뿐만 아니라 도거리로 합쳐서 판다는 뜻에서 도떼기 시장이라 불리기도 했는데요. 현재 국제시장에는 1,500여 개 점포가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찾는 고객은 중년층이 대부분이지만 영화 국제시장의 성공으로 지금은 젊은 층도 크게 늘었습니다.
특히 국제시장에 오면 꼭 찾게 된다는 먹자골목. 이 골목의 먹거리 중 가장 눈에 띄는 건 비빔당면. 삶은 당면에 어묵과 나물, 그리고 매운 양념장을 올린 것으로 부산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음식입니다. 좁은 골목길, 북적이는 사람들 틈에서 옹색하게 먹어야 하지만 이 또한 국제시장의 멋진 추억으로 남겨질 겁니다. 한결같이 지켜온 옛맛, 역사와 전통, 그리고 사람 사는 냄새가 우리들의 발길을 이끌고 있습니다. 기장에서 가장 활기찬 항구인 대변항. 항구가 큰 만큼 방파제도 커서 멀리서도 방파제와 등대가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깊이 들어와 있는 내항과 정박한 큰 배들도 볼거리입니다. 특히 멸치잡이가 한창인 봄에는 멸치 터는 모습이 장관을 이루는데요. 누군가에게는 치열한 삶의 현장인 이곳. 힘겨운 일상의 흔적들이 가끔은 삶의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동해와 남해가 만나는 곳으로 전국 멸치 생산량의 60%를 차지하는 국내 최대의 멸치 산지 기장. 기장 멸치는 크기가 다른 해역의 멸치보다 큰데다 지방질이 풍부해 고소한 맛이 특징인데요. 그래서 봄이면 어딜 가나 이렇게 멸치 젓갈 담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대변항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멸치회를 맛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갓 잡아 올린 싱싱한 멸치를 각종 채소와 무쳐내 더욱 먹음직스러운 멸치회 무침. 새콤달콤한 양념에 고소한 멸치가 더해져 겨우내 잃었던 입맛을 깨워주니 한마디로 봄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기장에는 멸치뿐 아니라 미역이나 다시마나 이런 것도 있고 이러니까 이 타지에서도 가지고 다시마도 사가고 멸치도 사가고 뭐 미역도 사가고 한다고 많이 오십니다. 뭐 이 기장에는 뭐 멸치가 주로 많이 나니까 기장에서 멸치 많이 잡수시러 오시고 또 젓갈도 많이 담고 그래 한다고 오네.
큼직한 멸치를 넣고 끓인 멸치찌개도 입맛 살리는 밥도둑입니다.
Tossing, turning around, hearing life's crazy sounds outside my window. I'm gonna stay here in bed, covers over my head. I feel so tired. The world can wait for me, 'cause the past few nights I couldn't sleep. 'Cause I've been thinking about you lately. The thought of you makes me crazy. Please come back.